말씀의 식탁 하루 한 장 사무엘하 묵상. 사무엘하 제3장 3장 36절을 보겠습니다. 그러자 모든 백성이 이를 알아차렸으며 그것이 그들을 기쁘게 하였으니 왕이 무엇을 하든지 온 백성을 기쁘게 하더라. 앞장에서 우리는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과 다윗이 전쟁을 하고 있음을 보았습니다. 이 싸움은 이스보셋의 장수 아브넬이 다윗에게 귀순하면서 끝나게 되는데 문제는 아브넬의 귀순이 순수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사울의 미망인과 음행한 일로 이스보셋에게 책망을 받았는데 그 책망에 불만을 품고 다윗에게로 간 것입니다. 그것도 이스보셋을 위협하면서 말입니다. 무엇보다 아브넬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택하셨음을 잘 알았습니다. 그러면서도 이스보셋을 옹립한 것은 그에게 충성하기 위함이 아니요 그를 꼭두각시로 세워놓고 자신의 세력을 키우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뜻대로 되지 않자 이스보셋을 배신한 것이지요. 이에 다윗은 아브넬의 귀순을 받아들이지만 이것을 반대하는 요압이 아브넬을 암살합니다. 이것은 다윗이나 왕국을 걱정해서가 아니라 그의 사적 감정 때문이었습니다. 앞장에서 아브넬이 요압의 동생을 죽인 일로 복수를 한 것입니다. 왕이 받아들인 사람을 죽였다는 것은 그 자체로 반역에 버금가는 죄입니다. 왕의 권위를 무시한 것이기 때문이지요. 그렇게 행할 수 있다는 것은 그에게 상당한 세력이 있었다는 말입니다. 다윗 자신도 요압의 세력에 대해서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고백했을 정도입니다. 이처럼 남북왕국들의 총사령관들은 모두 대단한 세력가들이었습니다. 만약 아브넬이 정상적으로 귀순하여 활동했다면 다윗은 두 세력가들 사이에서 매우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아브넬이 죽은 것은 잘된 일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요압이 아브넬을 죽인 것은 매우 큰 잘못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그의 귀순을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왕이 결정한 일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약속을 어기는 것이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어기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그 옛날 여호수아가 기브온 거민들을 수용했을 때 비록 그들에게 속아서 수용한 것이지만 그래도 그 약속은 지켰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승인하셔서 해와 달을 멈추시면서까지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이 말은 아브넬이 불순한 의도를 가졌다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그의 악한 의도로부터 다윗을 보호하셨을 것이라는 말입니다. 다윗으로서는 아브넬을 거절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에 너는 주인을 피하여 내게로 도피해 오는 종을 그의 주인에게로 넘겨주지 말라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향후 펼쳐질 위험을 주님께 맡기고 자신은 하나님의 말씀만 지킨 것입니다. 다윗은 손해를 본다고 해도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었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아브넬의 불순한 의도를 용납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렇다고 그를 제거한 요압이 의인이었냐 하면 그것은 또 아닙니다. 그 역시 악한 의도로 죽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말하자면 하나님께서는 악인을 통해서 악인을 제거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선한 자를 피 흘림으로부터 보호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사울을 이방인의 손에 죽이셨습니다. 다윗에게는 피를 묻히지 않으시고 말입니다. 따라서 성도는 심판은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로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신실하고 순수하게 행해야 합니다. 다윗은 순수하게 행했고 아브넬의 죽음에 대해 진심으로 애도했습니다. 결국 백성들은 다윗의 순수함을 알게 되었고 이로써 다윗은 더욱더 백성들에게 인정받게 됩니다. 성도는 힘이나 부나 세력이나 계략으로 인정받지 말고 신실함과 순수함으로 인정받아야 합니다. 세상에게는 비록 어리석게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것이 의로운 일입니다.
사무엘하 3장. 그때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긴 전쟁이 있었으니 다윗은 점점 강성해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쇠약해지더라. 헤브론에서 다윗에게 아들들이 태어났으니 그의 첫 태생은 암논으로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의 소생이요, 둘째는 킬르압으로 칼멜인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의 소생이요, 셋째는 그술 왕 탈매의 딸 마아카의 아들 압살롬이요, 넷째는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며, 다섯째는 아비탈의 아들 스바디아요, 여섯째는 이드르암으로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들이 헤브론에서 다윗에게 태어나니라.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있는 동안 아브넬이 사울의 집을 위하여 세력이 강해지더라. 그때 사울에게 한 첩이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리스파요 아야의 딸이더라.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말하기를 어찌하여 네가 내 아비의 첩에게 들어갔느냐 하니 아브넬이 이스보셋의 말에 심히 노하여 말하기를 오늘날 유다를 거역하고 내 아버지 사울의 집과 그의 형제와 그의 친구들에게 친절을 베풀어 너를 다윗의 손에 넘기지 아니한 내가 개의 머리이기에 네가 오늘 이 여인에 관한 허물을 내게 돌리려 하느냐. 그러므로 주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바로 그렇게 내가 그에게 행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넬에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이는 왕국을 사울의 집으로부터 옮겨 다윗의 보좌를 세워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리게 하려는 것이라 하더라. 이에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한마디도 다시 대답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를 두려워함이더라. 아브넬이 자기를 대신하여 다윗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말하기를 이 땅이 누구의 것이니이까 하고 또 말하기를 나와 동맹을 맺으소서. 보소서 내 손이 당신과 함께하여 온 이스라엘을 당신에게 돌아가게 하리이다 하니라. 다윗이 말하기를 좋다. 내가 너와 더불어 동맹을 맺으리라. 그러나 내가 한 가지 일을 네게 요구하노니 곧 네가 나의 얼굴을 보러 올 때 먼저 사울의 딸 미칼을 데려오지 아니하면 내가 나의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고 다윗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말하기를 내 아내 미칼을 내게 돌려달라. 그녀는 내가 필리스티아인들의 포피 100으로 정혼한 여자니라 하니라. 이에 이스보셋이 보내어 그녀의 남편 즉 라이스의 아들 팔티엘로부터 그녀를 데려오니 그녀의 남편이 그녀 뒤에서 울면서 그녀를 따라 바후림까지 오더라. 그때 아브넬이 그에게 말하기를 가라 돌아가라 하니 그가 돌아가더라. 아브넬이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함께 대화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과거에 다윗이 너희를 다스릴 왕이 되기를 구하였으니 이제 그대로 하라. 이는 주께서 다윗에 관하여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내 종 다윗의 손을 통해 내 백성 이스라엘을 필리스티아인들의 손과 그들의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하셨음이니라 하고 아브넬이 또한 베냐민의 귀에 말하더라. 또 아브넬이 이스라엘이 좋게 여기는 것과 베냐민의 온 집이 좋게 여기는 것을 모두 헤브론에 있는 다윗의 귀에 고하러 가니라. 그리하여 아브넬이 20명을 데리고 헤브론에 있는 다윗에게 가니 다윗이 아브넬과 그와 함께한 사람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더라.
그때 아브넬이 다윗에게 말하기를 내가 일어나 가서 온 이스라엘을 내 주 왕께로 모아 그들로 왕과 동맹을 맺게 하여 왕의 마음에 원하시는 모든 것을 다스리시게 하리이다 하더라. 이에 다윗이 아브넬을 보내니 그가 평안히 가니라. 그때 보라, 다윗의 신하들과 요압이 한 부대를 추격한 후 돌아오는데 많은 탈취물을 가져오더라. 그러나 아브넬은 다윗과 함께 헤브론에 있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다윗이 그를 보내어 그가 평안히 갔음이라. 요압과 그와 함께한 모든 군대가 돌아오니 사람들이 요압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넬의 아들 아브넬이 왕에게 왔는데 왕이 그를 보내니 그가 평안히 갔나이다 하니 요압이 왕에게 와서 말하기를 왕께서 어찌하셨나이까? 보소서 아브넬이 왕께 왔나이다. 그런데 어찌하여 왕께서는 그를 보내셨으며 그가 조용히 갔나이까? 왕께서는 넬의 아들 아브넬이 왕을 속이고 왕의 출입을 알고 왕이 행하시는 모든 것을 알고자 왔음을 아시나이다 하더라. 요압이 다윗에게서 나와 사자들을 보내니 그들이 아브넬을 뒤쫓아 시라 우물에서 그를 다시 데려왔으나 다윗은 그 일을 알지 못하더라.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왔을 때 요압이 그와 조용히 말하고자 하여 성문으로 그를 데리고 가서 거기서 그의 다섯 번째 갈비뼈 아래를 찌르니 그가 죽으니라. 이는 그의 동생 아사헬의 피 때문이더라. 그 후에 다윗이 그 일을 듣고 말하기를 나와 내 왕국은 넬의 아들 아브넬의 피로부터 주 앞에서 영원히 무죄하니 그 죄가 요압의 머리와 그 아비의 온 집에 내릴지어다. 또 요압의 집에서 유출병자나 문둥병자나 지팡이에 의지하는 자나 칼에 쓰러지는 자나 식량이 부족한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지라 하니라. 그리하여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아브넬을 죽였으니 이는 그가 그들의 형제 아사헬을 전쟁 중 기브온에서 죽였기 때문이더라. 다윗이 요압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띠를 두르고 아브넬 앞에서 애곡하라 하고 다윗 왕 자신도 상여를 따라가더라. 그들이 아브넬을 헤브론에 장사하자 왕도 목소리를 높여 아브넬의 무덤에서 우니 모든 백성이 울더라. 왕이 아브넬로 인하여 애도하며 말하기를 어찌하여 아브넬이 미련한 자가 죽듯이 죽었는가? 내 손이 결박당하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착고에 채이지 아니하였거늘 사람이 악인들 앞에 쓰러지듯이 내가 그렇게 쓰러졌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그를 위하여 다시 울더라.
아직 낮일 때 모든 백성이 다윗에게 와서 음식을 들라고 권하자 다윗이 맹세하여 말하기를 내가 해지기 전에 빵이나 다른 것을 맛보면 하나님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더라. 그러자 모든 백성이 이를 알아차렸으며 그것이 그들을 기쁘게 하였으니 왕이 무엇을 하든지 온 백성을 기쁘게 하더라. 이는 그날의 모든 백성과 모든 이스라엘이 넬의 아들 아브넬을 죽인 것은 왕에 의한 것이 아님을 알았음이더라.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오늘 이스라엘에서 한 통치자요 위대한 자가 쓰러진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비록 기름 부음 받은 왕이나 오늘날 나는 약하도다. 스루야의 아들들인 이 사람들이 내게는 너무 어려우니 주께서 악을 행한 자에게 그의 악에 따라 갚아주시리라 하더라.